국산 5등급 암말들의 1400m 경주 서울의 5경주 출발했습니다. 6번 송한 플레이어의 출발이 크게 뒤처졌고 가장 외곽의 12번 시리우스 알파가 좋은 출발을 보이면서 먼저 1마신 차 달아납니다. 안쪽으로 접어드는 12번 시리우스 알파와 안쪽 2번 콩코드 퀸과 3번 코스모 두 마리가 2, 3위로 따라붙고 5번 폴카와 10번 미스캠프, 안쪽에는 1번 인빅터스입니다. 계속된 선두 12번 시리우스 알파가 이끌고 있습니다. 12번 시리우스 알파와 격차가 좁혀지는 3번 코스모, 안쪽에 2번 콩코드 퀸과 10번 미스캠프가 3, 4위로, 바깥쪽 5번 폴카와 안쪽 1번 인빅터스가 5, 6위권 달리는 가운데 중하위권을 이끄는 말은 8번 스페셜 스토리와 안쪽 4번 중추부사입니다. 계속된 선두 12번 시리우스 알파가 지키고 있습니다. 3번 코스모가 바깥쪽 격차를 4분의 3마신차까지 좁혀내고 2번 콩코드 퀸이 안쪽 자리 3위권 유지하고 있습니다. 5번 폴카와 10번 미스캠프 두 마리가 4, 5위권, 8번 스페셜 스토리가 이때 6위권 등장하면서 직선주로에서도 12번 시리우스 알파와 3번 코스모 두 마리가 여전히 앞서 있습니다. 바깥쪽 3번 코스모가 근소하게 앞설 듯 3번 코스모와 안쪽에 12번 시리우스 알파, 안쪽에 2번 콩코드 퀸도 힘을 냅니다만 3번 코스모가 근소하게 앞섭니다. 그러나 안쪽에서 다시 한번 힘을 내는 12번 시리우스 알파와 외곽에서는 9번 베스티아가 힘을 내고 있습니다. 뒷심을 발휘하고 있는 9번 베스티아와 안쪽에는 7번 플라잉 아테나, 8번 스페셜 스토리아, 한가운데 1번 인픽터스까지 힘을 냅니다. 3번 코스모와의 격차 좁히는 9번 베스티아입니다. 3번 9번, 9번 3번 순이었습니다.
종반 빠르게 격차를 좁혀냈던 9번 베스트야, 이번 경주 앞서 있었던 3번 코스모를 근소하게 넘어선 것으로 보입니다. 1400m 암말 경주, 결승선을 눈앞에 두고 펼쳐졌던 치열한 경합. 이번 경주 앞서 있던 3번 코스모와 근소하게 격차를 좁혀냈던 9번 베스트.